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최성호입니다. 과거에 라식 라섹과 같은 시력교정 수술을 받고 시간이 흘러서 백내장 수술을 받기 위해 내원하시는 분들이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십 년 전에 엑시머 수술 받으셨던 분께서 대학병원을 방문하셨는데 퓨어씨 렌즈 삽입술을 권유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를 마다하고 저희 안과에 다시 내원하셔서 백내장 수술을 받게 되셨는데요. 시력교정 수술을 받으신 후에 백내장 수술을 앞둔 분들이 있으라면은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엑시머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라섹 수술을 초창기에는 엑시머 수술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금도 라섹을 많이 하지만 고도근시 환자라면은 각막 절삭량이 많기 때문에 근시 퇴행이나 각막 혼탁, 야간 빛번짐 같은 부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각막을 절삭하는 모양이 이쁘지 않기 때문인데요. 현재 시행하는 라식, 라섹, 스마일 등의 수술 역시 이와 비슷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려고 나온 것이 컨트라, 또 최근에 나온 것이 이제 퍼스널라이즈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십 년 전에 엑시머 수술을 받으셨고 빛번짐, 각막 혼탁 같은 부작용을 겪다가 대학병원에서 다초점 렌즈인 퓨어씨 렌즈로 백내장 수술을 권유받으셨어요. 하지만 환자분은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셨던 겁니다. 내가 느끼기에도 엑시머를 하고 시력의 질이 좋지 않았는데 무조건 백내장 수술을 먼저 받아도 된다는 말인가? 그래서 인터넷을 서치를 해보다가 저희 안과를 알게 되었고요. 곧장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대학병원에서 제시했던 퓨어씨 렌즈로 수술이 잘 되었다 하더라도 예상 시력은 영 점 팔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빛번짐과 복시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지고 근거리 시력은 많이 떨어졌을 눈이었습니다. 저희 안과의 치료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 저희가 특허 신청한 퓨어토릭 검사를 분석을 하였고요. 어떤 인공수정체를 넣어도 정상 시력이 나올 수 없다는 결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또 각막 혼탁이 양안에 있었습니다. 혼탁이 심하지 않더라도 노안교정용 렌즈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혼탁 치료를 꼭 해야만 합니다. 각막 지형도 검사를 보면은 양안 모두 심한 비대칭이 있고 각막 곡률이 너무 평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각막과 인공수정체가 조화롭게 작용을 해야지만 목표한 시력이 나옵니다. 그래야지만 인공수정체가 제대로 기능을 할 수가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퓨어토릭 검사를 하지 않아도 정상 시력을 기대할 수 없는 각막의 형태였었습니다. 그래서 환자 눈의 상태에서는 우선 각막 문제를 어, 해결을 하고 그 이후에 백내장 치료를 순차적으로 해야만 하는 상태였습니다. 각막 혼탁을 제거하기 위해서 라섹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빛번짐까지 있었기 때문에 각막 지형도 기반 라섹을 진행을 했습니다. 수술 후에 환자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빛번짐과 혼탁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작용 치료를 먼저 완료한 이후에 각막의 형태가 정상으로 회복된 것을 확인을 하고 이제 피오씨보다 기능이 더 좋은 렌즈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께는 프리시즌 다초점 렌즈 그리고 클라리온 판옵틱스 렌즈를 양안에 각각 삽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순차적인 맞춤 치료 과정을 통해서 환자분께 계속해서 불편함을 호소하셨던 라섹의 부작용인 빛번짐, 각막 혼탁은 물론 시력저하 문제까지 바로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래된 각막 혼탁은 치료를 못한다라고 말하는 안과들이 많습니다. 실제로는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치료 경험이 없거나 치료 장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번 사례처럼 심한 혼탁이 아니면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각막의 불규칙 난시 치료 후에 심하지 않은 불규칙 난시는 이제 한 달 정도면 정상으로 돌아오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삼 개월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특히 재수술이다 보니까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게다가 아직도 많은 안과 선생님들은 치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여러 안과를 다니시던 분들은 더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혹여 백내장 진단을 받으셨는데 아이엔즈나 피오씨 같은 특정 렌즈만 넣을 수 있다는 말을 들으셨거나 백내장 수술을 해도 시력이 낮을 것이란 말을 들었다면은 본질적인 원인을 진단하여 맞춤형 수술을 해줄 수 있는 안과 의사를 찾으셔야 합니다. 안과 전문의 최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